네, 갈라디아서 일 장 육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이를 이같이 속히 떠나 다른 복음을 따르는 것을 내가 이상히 여기노라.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이 너희를 교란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우리가 혹은 하늘로부터 온 천사라도 우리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네, 할렐루야. 네, 오늘 참된 복음이란 말씀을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참된 복음. 네, 다른 복음이 있어요. 다른 복음. 다른 복음은 있어요, 없어요? 없죠, 없어요. 다른 복음은 없는데 불구하고 다른 복음이 지금 전해지고 있으니까, 네, 제가 제목을 참된 복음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다른 복음은 없나니 오 다만 어떤 사람이 너희를 교란하여, 교란하여 무슨 복음을 전하지 않는다고요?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지 않는 거죠. 참된 복음이 무엇입니까? 바로 그리스도의 복음, 그리스도의 복음. 쉽게 말해서 그리스도를 전하는 복음이죠. 그리스도를 전하는 복음. 그리스도가 전해져야 돼. 할렐루야. 그리스도가 전해지는 참된 복음이 전해져야 되는데 그리스도 외에 다른 것들이 전해지고 있는. 자, 그리스도가 누구세요? 할렐루야. 그리스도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예, 하나님의 아들 오직 예수님이 우리의 그리스도시죠. 예수가 그리스도다. 예수가 이 땅에 온 유일한 그리스도, 유일한 구원자, 유일한 왕 되시고, 유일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중보자 되시고, 유일한 우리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올바른 하나님의 뜻을 전하신 참된 선지자 되신 유일한 그리스도, 유일한 하나님의 보내시는 자, 기름 부음. 그게 누구라고요? 예수다, 예수. 예수 외에 아무도 없다. 오직 예수만 믿자. 할렐루야. 예수만 믿고 예수만 믿고 살아가는 거죠. 지금 이만희를 믿고 신천지, 정명석을 믿고 뭐, 내, 뭐 하여튼 난리가 아니에요 지금, 그죠? 이단 때문에, 그죠? 예. 예수가 없고 누가 신이라고요? 내가 예수다. 내가 예수다. 내가 그리스도다. 내가 구원자다. 예. 내가 신이다. 내가 신이다. 자기가 그리스도로 칭하는 자기가 누구를 없고요? 예수님을 빠뜨려버리고 빼져버리고. 우리 마음 가운데, 우리 마음 가운데 정말 누구를 믿고 누구를 따르고 누구를 지금 추구하고 살아가고 있는가? 그리스도 외에, 그리스도 외에. 이 땅 예수님 오셔가지고 사탄의 세계를 다 무너뜨리시고 오직 우리 가운데 주님이 다스리시는 사랑과 평화와 기쁨과 행복을 우리 다스려주시는 그리스도의 나라가, 할렐루야, 우리 여러분과 저의 심령 가운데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직 그리스도의 사도행전에서 사도들이 전한 복음은 오직 예수가 그리스도다라는 사실을 전한 거죠. 자, 온 이스라엘은 이스라엘 온 집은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누가요? 예수를 하나님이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다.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다. 사실. 메시아가 되게 하셨다. 구약의 헬라 히브리어로 하면 메시아가 메시아가 되게 하셨다. 구원자가 되게 하셨다. 인류 유일한 구원자가 되게 하셨다. 누가요? 하나님. 누구를? 예수님을. 자, 그걸 전하는 거예요. 그들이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니라. 사울은 힘을 더 얻어 예수를 그리스도라 증언하여 다메섹에 사는 유대인들을 당혹하게 하니라. 뜻을 풀어 그리스도와 해를 받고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아날 것을 증언하고 이르되 내가 너에게 전하는 이 예수가 곧 그리스도니라. 실라와 디모데가 마게도냐부터 내려오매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혀 유대인들에게 예수는 그리스도다. 너희들 그렇게 그렇게 기다렸던 그 메시아가 누구라고요? 예수다, 예수. 예수님이 그렇게 기다렸던 그 그리스도다, 그리스도다. 이는 성경으로서 예수는 그리스도라 증언하고 공중 앞에서 힘있게 유대인의 말임이라. 그리스도가 오시겠다고, 그리스도를 보내달라고, 메시아를 보내달라고 그렇게 그렇게 간구했던, 기다렸던 그 유대인들이 예수를 몰라보는 거죠. 누가? 그리스도이신 것을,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신 것을 몰라보는 거죠. 네. 그들의, 그들의 눈이 어두워졌어요. 그들이 바라는 메시아는 정치인 메시아. 네. 현재 저거 압제, 로마의 압제에서 다 우리를 건져내서 정치적 왕이 되어가지고 진짜 다윗 같은 그런 메시아를 기다리는 거죠. 근데 예수님 오시가 그런 것을 안 하니까 얘가 그리스도인지 아닌지 헷갈리기 시작하는 거죠. 물어보는 거야. 네가 그리스도냐? 그리스도는 받지 말아라. 네. 그러니까 안 되니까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이제 충격을, 충격을, 충격을 주는 거죠. 잡아, 잡히시게 하면, 그죠? 그렇게 하면 이제, 아, 마지막으로 내가 한번 해야 되겠다. 그렇게 하나 하시겠나? 그러니까 잡아, 이제 넘긴 거죠. 그래도 예수님은 그냥 십자가에 가시니까. 근데 나중에 갔어요. 야, 이분이 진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였구나 깨닫고 그 양심에 의해서 자살할 수밖에 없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할렐루야. 예수님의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나라는 눈에 보이는 이 세상 나라가 아닌 거예요. 그렇죠? 네, 내 나라는 이 나라가 아니다. 눈에 보이는 이 세상 나라가 아니다. 내 나라는 의와 평강과 희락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스리시는 우리 마음 가운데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나라. 그 나라를 하나님이 지금 이루어주고 계십니다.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 이 땅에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사탄이 다스렸던 만물을 그리스도가 다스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시는 하나님의 창세전의 계획이었어요. 그 계획을 이제 우리 가운데 이루어 주신 거예요. 하나님의 오직 유일한 하나님의 계획은 그리스도가 다스리시는 그리스도의 나라인 거예요.
그리스도를 전하신 거예요. 이 땅에 내가 내 아들을 그리스도로 보내겠다. 왕으로 보내겠다. 할렐루야. 그렇죠. 대제사장, 영원한 대제사장으로 보내겠다. 내 사이와 나와 너희 사이를 중보자로 세우겠다. 제사를 드리게 하겠다. 자기의 몸으로서 피로 제사를, 영원한 산제사를 드리게 하겠다. 그 내 뜻을 너희에게 분명하게 전달하겠다. 그거 외에는 아무도 없다. 세상을 구원할 구원자는, 인간 구원자는 아무도 없다. 오직 누구만? 내 아들만, 내 아들만, 내 아들만, 예수만 너희의 그리스도다. 사마리아 여인께서 여자가 가로되 메시아 곧 그리스도가 하시는 이가 오실 줄 내가 아노니 그가 오시는 모든 것을 우리에게 알리시리이다. 간절히 기다린 거예요. 세례요한도 물었어요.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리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까? 오실 그이가 당신 맞습니까? 그래, 가서 전해라. 나의 행한 모든 걸 너희에게 전해라. 세례요한에게 전해라. 감옥에 있으니까 그걸 믿고 이제 가는 거예요. 신천지를 이래가지고 야 봐라, 세례요한이 예수님 부인했다. 웃기지 마라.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아들을 예수의 이름을, 예수 뭐예요? 구원자. 예수라는 이름 자체도 구원자. 여호수아 예수와 같은 거니까 구원자의 구원. 구원자라는 이름을 써서 이 땅에 그리스도로 보내신 거죠. 그래서 만물을 통치하게 하신 거예요. 에베소서 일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보겠습니다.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권과 이 세상뿐만 아니라 온 세상에 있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만물을 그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그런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신 이에 충만합니다. 교회가 뭐라고요? 그의 몸이니. 우리가 예수님의 몸이에요. 근데 어디 안에? 예수님이 우리 안에 충만하게 계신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 안에 충만하게 계신, 충만하게. 복음이 전해져야 돼요. 누구를? 그리스도가 전해져야 돼요. 그리스도. 근데 다른 복음이 전해지고 있는 교회 안에서 그리스도가 없어요. 예수, 대한 예수교 장로회인데 예수가 전해지고 있는 설교들이 부족한, 너무 부족해, 너무 부족해. 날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내 아들을, 내 아들을 그리스도로 보냈다. 내 아들을 보냈으니까 그 그리스도의 복음들이 전해져야 된다. 내 아들을 믿어라. 내 아들을 믿어라. 내가 내 아들을 믿어 보냈지 않느냐. 근데 왜 내 아들에 대한 복음은 전하지 않고 왜 나만 믿고 있느냐, 나만 믿고 있느냐. 왜 하나님만 믿고 있느냐. 하나님이 복 주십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이 보호하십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십니다. 하나님이 응답해 주십니다. 하나님이 뭐 역사해 주십니다. 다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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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그리스도가 없어요. 그리스도가. 왜 하나님 믿고 사세요, 여러분? 하나님은 예수를 믿으라고 보냈는데 불구하고 왜 여러분들은, 왜 우리는, 왜 하나님만 믿고 사냐고. 예수님 어디 가고 어디 갔어요? 어디 갔어요? 십자가 죽으시고 하늘에 올라가셔 승천하셔가지고 하늘나라 그냥 앉아 계신 거예요? 그럼 언제 오세요? 재림 때나 오시는 예수 그리스도. 재림 때나 오시는 예수 그리스도. 또 재림 때 오신다 하니까 지금 재림이 점점 가까워져 가니까 더 무서워요, 무서워요. 예수님 오시는 걸 더 반가워야 되는데, 아, 예수님 오시면 안 되는데, 안 되는데.
두려워, 두려워. 지금 계시록들이 많이 지금 막 이것저것에서 지금 막 성경 공부가 많이 이루어지고 있어요. 근데 그것을 공부하는 사람들의 마음이 대부분 다 두려움이에요, 두려움. 아, 어떡하나, 어떡하나. 아, 말세가 되면 어떡하나? 핍박이 환란이 오면 어떡하나? 준비가 안 돼 있어요. 그럼 뭐가 준비해야 돼, 뭐를? 그리스도를 준비해야 돼, 할렐루야. 여러분들이 그리스도를 찾고 그리스도가 오심을 고대하고 그리스도를 사랑하고 그리스도 안에 살고 그리스도를 누리고, 그럼 뭐요? 그리스도가 빨리 오시길 원하시겠죠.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아멘 주 예수여. 내가 그렇게 그렇게 기다리고 기다렸던 그 구약시대 때 이스라엘 백성이 기다렸던 그 마음으로 지금도 우리가 기다린 거죠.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내가 너무너무 보고 싶어요. 주님과 함께 영원토록 살아가는 이 세상 지금 사탄이 막 역사해가지고 내 마음이 괴롭고 힘들고 어려운 부분이 많아요. 그러나 이제 예수님 오시면 눈물도 없고 슬픔도 없고 천년왕국으로 주님과 함께 영원토록 다스리고, 할렐루야. 영원토록 다스린 것이에요. 곧 온다 하는데 얼마나 기뻐요. 얼마나 기뻐요. 근데 문제는 그 그리스도를 사모하지 못하게 그리스도가 빠진 복음들이 전해지고 있으니까 그리스도에 대한 갈급함이 없어지는 거예요. 갈급함. 근데 그 복을 하나님이 어디서 주셨어요? 하나님은 그리스도 안에서 복을 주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찬송하여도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그리스도 하나님은 그리스도 안에서 주시겠다. 그리스도 안에서. 근데 그리스도 안에서 받질 않고 그냥 하나님께 받아요. 하나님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근데 문제는 뭐가 생기냐? 하나님 줄 수 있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하나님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받지 않으면 그냥 문제 해결하고 끝나버려요. 문둥병자 열 명이 왔는데 아홉 명이 다 가버렸어요. 왜? 문제 해결되니까 화장실 나올 때 들어갈 때 마음하고 나올 때 마음이 싹 달라지는 거야. 아, 경험해보셨잖아요. 달라지더라고, 달라지더라고. 왜? 그 문제가 포커스에 있으니까. 돈 빌려 달라고 달라고 표현만 빌려주면 내가 진짜 너를 위해서 막 너무 감사하게 했는데 돈 딱 빌려주고 나니까 <laughs> 싹 달라져, 싹 달라져. 이제 뭐 또 해결됐으니까. 그러니까 나중에 가죠. 돈 좀 주세요. 돈 빌려준 놈이 더 힘센 거야. <laughs> 빌려준 놈이 더 세. 그때까지, 그때까지 빌려줄 때 막 이래놓고는 막. 그런 거 있잖아요. 뭐 영업, 영업도, 영업도, 그죠? 보험 막 들어가, 들어가, 막 싹 들어가 해줬더니 딱 들고 나니까 뭐 <laughs> 관리 안 하는 뭐 이런 느낌. 그러면 안 돼요. 그러면 안 돼요. 하나님, 제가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여러분 왜 병이 드셨고 왜 고통이 있고 왜 괴로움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신 이유가 뭐예요? 놔두신 이유가 뭐예요?
그 병 그냥 고쳐줘서 그냥 잘 먹고 잘 살아라고? 아니잖아요. 하나님 원하시는 건 관계, 관계. 나를 알아라. 내가 너의 아버지다. 할렐루야. 내가 너의 구원자다. 내가 너의 참된 하나님이다. 누가? 예수님이 너의 진정한 구원자다. 그걸 알게 하시고자. 단순히 우리가 문제 해결에 초점 맞추시면 정말 정말 마음이 언제 변할 수가 있어요. 그럼 떠나요, 떠나요. 갔다가 떠날 수 있어요. 지금 너무도 한국교회 그런 사람이 많아요. 다 코로나 오고 하니까 막 떠나가요. 떠나가요. 진짜 그리스도인들은 코로나 오니까 빨리 빨리 이 코로나 지나가서 같이 모여가지고 마음껏 찬양하고 예배드리고 그런 시간이 얼마나 간절히 원하는 마음으로 기다렸는데 이제 코로나 또 다 해결됐어요. 다 모이라 그래. 식당은 가가지고 마음껏 마스크 벗고 식당에 가서 막 열심히 떠들고 놀고 차 마시고. 아 근데 교회 올 때는 겁나. 또 코로나 걸려. 뭐야 도대체 도대체. 교회. 하나님을 향한 갈급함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 마음속. 그리스도를 향한, 예수님을 향한 근본적인 갈급함이 없는 거예요. 그냥 문제 해결, 문제 해결 됐잖아요, 여러분. 잘 먹고 잘 살잖아요. 대한민국만큼 잘 먹고 잘 사는 데가 어디 있어요? 네? 편하게 사니까. 아, 교회 안 나가도 편하게 살고, 뭐. 종교인 왔다 갔다 하는 거죠. 그래서 뭐요? 천국만 가면 되니까. 교회 왔다 갔다 하면 천국 보내주겠지. 천국은 따로 나상이고 천국 가야 되고, 잘 먹고 잘 살고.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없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얼마나 아파하시겠어요. 내 것을 내 것으로 누리고 살고 있는데 불구하고 그것이 자기 것이냐, 자기 것이냐, 내 것이냐. 내 마음대로 내가 원하는 뜻대로 막 살고 있으니까. 내 자녀들이 뭐가 빠졌어요? 내 동생이 돼요. 교회 안 나간다. 지난주 추석 때, 설이구나, 설 때 교회 안 나간다 하는 거예요. 왜? 잘 먹고 잘 살거든. 교회 안 나가도 문제 없거든. 자식들 뭐 살고 있고. 너가 진짜, 저가 진짜. 그리스도 안에서, 할렐루야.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들이 복을 받아요. 하나님 안에서 복을 받아요. 하나님, 그 하나님의 안에서란 뜻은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할렐루야. 하나님의 그리스도의 그 사랑 안에서, 그리스도의 그 관계 안에서 복을 받는다는 뜻이에요. 외적 것이 아니라 그 관계 안에서, 아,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이었구나. 이것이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구나. 깨달아가는 거예요. 그게 먼저 깨달아져야 돼요. 그게 깨달아지지 않으면 그냥 내가 원하는 거 딱 얻고, 그렇죠. 딱 입 닫고 끝이에요. 감사한 건 좀 내고, 감사한 건 사실 잘 안 내. 한국 사람들이 감사가 별로 없더라고요.
왜 감, 감정도 별로 없어. 근데 이게 뭐 잘 먹고 나면 표시를 낸다든지, 아, 고맙습니다. 이렇게 막, 어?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런 게 없어. 특히 경상도 더 그래. 대구는 더 그렇고. 뭐 그냥 뭐, 예배 드려도 뭐, 반응이 없고, 저도 뭐, 이렇게 큰 감동도 없고, 그냥 그렇지 뭐. <laughs> 표시가 없어, 표시가 없어. 하나님 향한 표시도 없는 거야. 그게, 그게 다, 모르겠어. 이게 왜 그런지. 뭐, 정서가 메말라서 그런지. 감사. 간증. 할렐루야. 필요해, 필요해. 왜? 하나님을 내가 받은 것에 필요한 것, 나타낸 거잖아요. 나타낸 거잖아요. 네. 막 좋은 거, 여러분 좋은 거 먹고, 좋은 거 막 어디 가서 이렇게 소개받아가지고 먹고, 아니면 좋은 거 이렇게 사서 이렇게 내가, 어? 막 효과 봤어. 그냥 가만히 있는 거야. 내만, 내만 가지고 있지. 그게 아니잖아요. 막 알리고 싶잖아요. 그런 마음도. 하나님 향한 우리의 그런 마음. 이 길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있어요. 그리스도 안에서. 자기의 유익을 채우고 떠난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가 내 안에 오셔야 돼. 할렐루야. 내가 주님 안에 있어야 돼. 하나님이 내 안에 오시고 내가 주님 안에 있고 하나님 그걸 오라, 관계를 오라, 관계를 오라. 내가 내게 아이에게 막 맛있는 거 주고 뭐 선물 사주고 그랬는데 그것만 다 가지고 가버리면 얼마나 섭섭하겠어, 얼마나 섭섭하겠어. 여러분 마찬가지잖아요. 남편이, 부인이, 아니면 친구가 딱 선물해줬는데, 어? 야, 내가 원하는 선물 네가 어떻게 알고 줬어? 야, 이래놓고 이제 뭐, 예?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 하나님과의 관계, 관계. 내가 너와 친밀해지기 원한다. 내 마음을 너에게 더 알기 원한다. 내 사랑을 너를 향한 너의 나의, 나의 사랑을 다 알기 원한다. 사랑하는 내 아들아. 다른 복음은 없어요. 할렐루야. 오직 그리스도의 복음만 전해야 돼요. 두 번째, 율법의 행위의 복음이 전하고, 율법의 행위의 복음. 그 밑에 갈라디아서, 보라 나 바울은 너희에게 말하노니, 갈라디아서 교회가 할례를 자꾸 전해. 다른 유대인들이 와가 할례를 자꾸 전하는 거예요. 율법의 행위를 전하는 거죠. 할례를 받아야 된다. 나 바울은 말하노라 너희가 만일 할례를 받으면 그리스도께서 너희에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내가 할례를 받은 각 사람에게 다시 증언한다. 그는 율법 전체를 행할 의무를 가진 자로다. 율법 안에서 의롭다 하심을 얻으려는 너희는 어디에서 끊어지고요? 그리스도에서 끊어지고 은혜에서 떨어진 자로다. 그리스도에 끊어지고 그리스도 끊어지는 거예요. 뭐 때문에? 율법의 행위 때문에. 자꾸 어떤 행동을 하려고 해요. 행동을 하려고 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야 된다. 맞아요. 지켜야 돼요. 근데 그것이 행위로, 행위로. 뭐 이걸 하면 저것을 하면 뭐 이렇게 뭘 하면 행동이 많잖아요. 교회에 어떻게 하면 어떻게 하면 어떻게 하면 자꾸 행위를 가지고 자꾸 어떤 여러분 스스로 의롭다 하시면 하나님 인정받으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물론 그 행위가 여러분이 잘 구별하셔야 돼요. 행위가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는 내 힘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힘, 성령의 힘으로 했으면 그 행위를 하나님 받으세요. 할렐루야. 당연하죠. 믿음이 없는, 행함이 없는 믿음은 헛된 것이니까 대신 그 믿음에 의한 행위를 우리가 할 때는 하나님이 받으세요. 뒤에 구절에 나오겠지만.
그러나 우리의 의지, 내가 막 내 의지와 내 노력을 하다 보면 여러분 스스로 지쳐요. 쓰러지고 넘어지고 도리어 그 율법 때문에 우리가 죽임을 당해요. 죽임을 당해요. 밑에 볼까요? 갈라디아서 이 장 십육 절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줄 아므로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나니 이는 우리가 율법의 행위가 아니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의롭다함을 얻으려 함이라. 율법의 행위로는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유체가 없느니라. 없어요, 여러분. 하나님 뭘 잘해야지. 이거 하고 저거 하고 하나님 내가 이거 했잖아요. 이거 했잖아요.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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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항상 내가가 들어가잖아요. 내가가 들어가면 아, 내가 했구나. 하나님의 힘으로 한 것이 아니구나. 제가 지난주에, 지난주 맞네요. 부흥회를 한, 한 사박 오일 동안 인도하고 왔는데 느낌이 어떤 느낌이냐면요. 내가 아닌 누, 내가 아닌 내가 가서 하고 오는 느낌이야. 무슨 말이냐면 내가 한, 내가 한때 한 생각이 안 드는 거예요. 왜냐면 내가 한 게 아니니까. 성령에 사로잡혀가지고요. 사박 오일 동안 얼마나 은혜롭게 내 스스로 있었는지 몰라요. 내가, 내가 했다는 생각이 안 들어요. 전혀 안 들어요. 왜? 내가 한 게 아니니까. 성령에 사로잡혀서 성령이 막 하시니까. 내 스스로도 그 속에 취해가, 사박 오일 동안 취해가 있었어요. 돌아오고 나니까, 허, 나는 여기 있는데 왠지 다른 사람이 가가지고 뭐 하고 온 느낌. 여러분 가운데 내가 하지 마. 여러분이 하는 게 아니에요. 그렇죠? 여러분 가운데 막 힘을 줘요. 하나님 성령의 힘을 주시고. 네? 그럼 내가 한 게 아니에요. 성령이 그냥 하시는 거예요. 하시는 거예요. 누가 하신다고요? 성령님이 하시는. 그 성령님 우리가 의지하고 가는 거예요. 내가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바울이 그랬 내 낮은 것은 다 하나님 은혜다. 내가 그 은혜에 감사하여 수고하였지만 내가 한 것이 아니다. 다 하나님 은혜다. 자기가 수고했는데 자기가 한 것이 아니래. 뭐요? 자기 스스로 한 것이 아니니까. 바울이 얼마나 고난당하고 죽을 고비를 넘기고, 그죠? 사십에 막 태장을 쓸, 그죠? 사십에 하나 가음에를 몇 번씩이나 맞고 막 파산하고 막 짐승의 위험과 강도의 위험과. 근데 그렇게 하면 여러분 하고 싶어요? 하기 싫어져요. 하기 싫어져요. 몇 번 죽을 고비 넘게 남기면 인간의 마음으로는 아, 하나님 제발 좀 그만하시오. 정말 이 그도 주시오. 근데 속에서 막 하나님의 성령의 힘이 막 계속 힘을 공급해 주시니까, 예? 그 힘으로 하는 거예요. 그 힘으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이 내가 한 것이 아니다. 성령께서 내 안에 감동, 감화하시가 내가 한 것이다. 고백할 수 없는 것이다. 우리가 살아가는 게 인간의 의지와 성실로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말씀을, 율법을 지켜 살아가는 거 아니에요. 할렐루야. 근데 자꾸 그런 어떤 느낌의 그런 뉘앙스에 아니면 그런 어떤 감동을 받으면서 여러분 자꾸 신앙생활 하게 된다니까요. 아, 내가 뭔가 행동해야지. 내가 한번 지켜야지. 자꾸 해야 돼요. 그래서 그 밑에 갈라디아서 이 장 십구 절 자, 보세요. 야, 십구 절 내가 율법을 하면 율법에 죽었나니 이는 하나님 기다려 살려 함이라. 율법 때문에 여러분이 죽었어요. 무슨 말이냐면 율법에 의해서 죽었단 말이에요. 율법과 여러분이 싸워가지고 내가 율법을 한번 지켜보겠다 했는데 율법에 의해서 도리어 죽임을 당했어요. 뭐예요? 율법에 의해서 여러분 스스로 정죄를 하게, 정죄를 하게. 이거 안 되지.
찌르잖아요. 니는 이런 놈이야. 니는 저런 놈이야. 그죠? 네가 그렇게 못 살았지. 그죠? 그렇게 살려 했는데 못 살았어. 그렇게 못 살았잖아. 뭐, 어? 어렵게 못 살았잖아. 계속 찌르는 거죠. 화냈잖아. 뭐, 뭐 했잖아. 응? 엄난 짓 했잖아. 뭐, 계속 찌르는 거예요. 도둑질 했잖아. 욕했잖아. 시기했잖아. 미워했잖아. 계속 찌르는 거예요. 그럼 뭐예요? 그걸 못 지키니까 율법에 의해서 우리가 죽임을 당하는 거죠. 져요, 져요. 이길 수가 없어요. 율법이 육신이 연약한 말이야 할 수 없는 그것을 할 수가 없어요. 우리 인간의 힘으로 불가능해요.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그래서 이제 하나님에 대하여 살려 합니다. 하나님에 대하여 살려 합니다. 하나님에 대하여. 하나님이 우리를 살게 해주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성령 하나님이 우리를 살게 해주시는 거예요. 갈라디아 이 장 이십 절 보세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내 힘과 노력으로 의지로 사는 것이 아니에요. 내가 누굴 믿고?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살아가는 삶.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를 믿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를 믿고 살아가라고 전하는 복음이 그리스도의 복음인 거예요. 누굴 믿고 살아가라고요? 그리스도를 믿고 살아가라. 그리스도. 어디 안에 계신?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 저 죽으시고 승천하시가 하늘나라에 계신 예수, 다시 오신 예수, 다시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도 오세요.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예수님 진짜 오신 이유가 뭐예요? 우리를 자신의 몸 삼기 위해서, 자신의, 자신이 우리의 머리 되기 위해서. 그래서 뭐예요? 예수님 머리 되시고 우리의 몸이 돼서 주님과 함께 살게 하기 위해서, 현재적으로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삶을 사시기 위해서. 어떻게 살아가요? 생각과 마음이 하나가 되어서, 주님과 내가 하나가 되어서, 주님의 마음이 내 마음이 되어서, 주님의 사랑이 내 사랑이 되어서, 그 사랑의 마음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살아가다가 그립고 그립고 보고 싶고 보고 싶으니까 주님 진짜 이제 영원토록 방해꾼 없이 방해꾼 없이 이제 완전히 결혼해가지고 하나가 되어서, 그렇지? 그렇게 해서 결혼식을 가는 거예요. 언제? 그렇지, 예수님 오신 신부를 맞이하는, 신랑을 맞이하는 신부로서 현재적인 삶의 현재적인 삶. 누굴 기다려요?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예수. 복만 받고 끝나는 삶이 아니라 주님이 원하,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그리스도예요. 이 그리스도가 빠져있으면 우리가 지금 다른 복음을 전하고 살아갑니다. 그리스도가 빠진 복음을 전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현재적으로 우리 안에 계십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속에 계신 거예요. 그 그리스도를 여러분 찾으셔야 돼요. 왠지 저 멀리 계시니까 안 보이, 안 보이고 느낌이 안 와. 안 찾으니까. 골방에 예수님 계신데, 한 방에, 한 아파트 안에 계신데, 그냥 골방에 예수님 그냥 같이 계세요. 문 닫아놓고 계세요. 안 부르니까 있는지 없는지 몰라. 예수님 계신 계신데, 안 부르니까, 안 찾으니까 그 있는지 없는지 찾아야 돼. 할렐루야. 불러야 돼요. 예수님, 예수님 찾으세요. 예수님, 예수님, 예수님이 어디 계세요? 어디 계세요? 다 멀리 계신 것 같죠? 여러분 안에서 말씀하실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안에서 내가 여기 있단다. 내 사랑하는 아들아. 그 느낌이 다가와야 돼. 주님이, 주님이 여러분을 사랑하는 그 느낌이 다가와야 돼. 주님을 묵상하시고 주님을 바라보시고 그 믿음의 주에 온전케 하신 예수를 바라보자. 그것밖에 없어요. 그게 전해져야 돼. 그게 전해져야 돼. 그거 없으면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예수님 오시는 이 말세에 예수 그리스도인으로서 못 살아가는 거예요. 그냥 하나님 믿고 살아가다가 나중에 핍박 가운데 환난 가운데 오면 어떻게 돼요? 재산 빼앗기게 되죠. 그러면 예수 믿을 생각이 있어 없어요? 네, 없어지는 거 없어지는 거예요. 고통스러워지는 거죠. 아, 이거 어떻게 되느냐? 예수 믿고 막 나가면 이 재산 다 뺏길 것이고, 야, 이거 뭐, 이거 어떡하냐, 어떡하냐. 예수 그리스도만 사랑하지 않느냐? 예수님만 소망 삼지 않느냐? 이 환난을 이길 수가 없어요. 힘이 없어요. 갈수록 갈수록 진정한 복음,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해질 수 있어요. 그 그리스도를 사랑하고 그 안에서 행복을 누리고 그 안에 쉼을 누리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 그리스도를 알게 하시기 위해서 누가 오셨어요? 성령 하나님이 와주셨어요. 할렐루야. 이제 성령 하나님을 통해서 찾으시면 돼요. 구하라, 찾으라, 뛰라. 그러면 누굴, 누굴 알게 하셨다고요? 성령을 너에게 보내시지 않겠느냐. 우리 안에 계신 성령 하나님, 그 성령 하나님을 찾으시고 구하시고 그 성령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찾으시고 구하시고 주님과 만나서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의 복음, 그리스도의 복음적인 삶을 살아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 그리스도란 단어가, 그 그리스도란 이 단어가 얼마나 얼마나 소중하고 소중한 단어인지, 인류를 구원할 유일한 유일한 단어입니다. 예수님 외에는 그리스도가 없습니다. 세상을 구원할 그리스도는 오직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그 그리스도를 내 마음에 모셔드리고, 예수님은 나의 구원자이십니다. 예수님은 나의 왕이십니다. 예수님은 나의 영원한 제사장 되시고 예수님은 나의 승자가 되시고 주님은 주님은 나의 그리스도가 되십니다.
이것을 늘 날마다 고백하며 주님을 찾고 주님을 구하며 그 그리스도신 주님과 사랑의 교제를 나누며 살아가는 우리 될수록 주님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동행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 찬양 영광과 모든 것을 올리옵고 우리 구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감사드리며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찬양했습니다.